안녕하세요. 은아의 정원입니다. 음, 오늘이 시월 마지막 날이죠. 시월 삼십일일. 예, 어느새 벌써 시월 달도 다 가, 갔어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 갔습니다. 아, 오늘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아, 이 영상은 내일 십일월 일일 날 예, 나갈 겁니다. 아, 저희 집의 화단에 음, 이쪽 가운데에 아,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기 호랑가시나무 한 이 미터 되는 게 있었어요. 아, 그 아이가 너무 커져서 지금 넓은 정원이 있는 댁에 제가 인계를 했고요. 아, 그거 사방으로 뿌리가 퍼져서 아, 뽑는데 아, 청년이 와서 삽을 갖고 팠는데도요. 아, 한 시간 넘게 걸려서 팠답니다. 땀을 뻘뻘 흘리고 아주 힘들게 파서 음, 멀리 아, 옮겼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공간을 메꾸고요. 흙으로 메꾸고 여기 화분들을 안으로 다 들여놨어요. 아, 조금 더 추워지면 월동 안 되는 아이들은 이제 안으로 들일 거고요. 바위솔이나 이렇게 월동되는 아이들이 있어서 그런 아이들은 이 자리에 그, 그대로 둘 겁니다. 여기 보시면 나비란이라든가 아, 여기 시계초, 시계초가 올해는 꽃이 안 피네요. 시계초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 사피니아, 아, 사피니아인가요? 페추니아인가요? 이 아이랑 음, 그리고 여기 아, 주엘 채송화, 얘는 벌써 옮기려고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었답니다. 화분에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또 꽃이 잘 피어주고 있죠. 이렇게 꽃이 피었답니다. 이 아이도 월동이 안 돼서 옮겨야 되고요. 여기 음, 여기 노랑공이, 이 노랑공이가 아, 사천에 있는 우리 친구가 땅에 심어서 아, 달개비처럼 이 줄기가 땅에 닿으면 다 뿌리를 내리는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를 땅에 심었는데 뿌리가 얼마나 많이 내렸는지 저를 아, 마구마구 뽑아줘 갖고 제가 화분에다 이렇게 옮겼습니다. 옮겼는데 벌써 자리를 잡고요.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고 예쁘죠? 너무 예뻐요. 여기도 피고 이쪽에도 피었고요. 그리고 이 노란 공이도 월동이 안 됩니다. 얘도 들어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아메리칸 블루, 이 아이가 지금은 꽃이 없네요. 이 아이가 꽃이 아주 계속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아메리칸 블루도 드려야 되고요. 그 외에 어, 바이솔이라든가, 우리 바이솔 예쁘죠? 뉴 댈러스. 아, 물이 들어서 너무 예뻐요. 여기 울산바위 같은 수석, 이런 바이솔이라든가, 그리고 세이꽁의 비름, 이런 아이들이든가, 음, 이런 아이들은 다 월동 가능한 아이들이죠. 루즈 바이솔, 아 예쁘다. 루즈 바이솔, 이 아이도 지금 아, 물이 한창 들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 쥐손이, 토종 쥐손이, 요런 아이들, 그리고 저기 하얀, 음, 하얀 쬐깐한 꽃이 피어있죠? 예, 얘가 엘라, 엘레강스라 그러더라고요. 엘레강스 혹은 실달개비, 실달개비라고 그럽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 월동이 돼요. 월동이 돼서 이 자리에 편안히 놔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름은 잘 모르는데 아, 봄에 노란 꽃이 핀다 그러더라고요. 잘 번지고 이 아이도 월동이 되고요. 물론 겨울에는 잎이 다 없어지죠. 봄 되면 또 새싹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되고요. 여기 아이비, 아이비에는 잎이 있는 상태에서 겨울을 나죠. 굉장히 강한 아이입니다. 그런 아이들은 월동이 아주 잘 되는 아이들입니다.
음. 지난번에 이 아이는 지난번에 그, 아, 의정부 소담함한테 갔을 때 이거 준 아이인데 얘 이름을, 이름을 안 적어놔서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랑 예, 요 아이도 거기서 갖고 왔고요. 음, 요런 아이들도 월동은 안 된 아이죠. 요런 아이들도 들여놓을 것입니다. 여기 호랑가시나무를 파고 나니까 음, 조금 서운하긴 하지만 여기 터가 넓어져서요. 어, 여러 아이들을 여기 화단 안에 들여놓을 수 있어서 예, 참 좋긴 하네요. 넓게 써먹을 수 있어서요. 그리고 그 이 오래된 한 삼십 년 이상, 이상 된 여기 수국, 이 아이도 너무 커서 뿌리 나눔을 좀 했습니다. 거의 반은 잘랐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뒤통수에 아이가 횡하죠. 뒤통수가. 이 아이를 거의 반을 잘라서 예, 어떤 분한테 예, 드렸답니다. 이 아이가 잘 가서 지금 음, 잘 심었다는 연락은 받았는데요. 잘 살아주길, 저희 엄마가 오래전에 심어놓은 아이거든요. 잘, 잘 살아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수국인데요. 장미 수국도 있고, 음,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엔드리스 서머 엘레강스, 엘레강스도 있고요. 여기 장미 수국도 있고, 제가 장마철에 삽목한 아이가 이렇게 다 살았어요. 얘를 강하게, 어, 아, 추위에 좀 뒀, 뒀다가, 어, 아직 어리니까 아, 실내로 옮길까 합니다. 화분에 옮겨서 이렇게 잘 살아줬죠. 그리고 여기는, 어, 수국을 한 절반은 잘라서 여기 이렇게 횡하게 자리가 많이 남아서요. 장미수국을 얘가 삽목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잘 모르지만, 어, 시험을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다가 많이 꽂아 놨습니다. 삽목둥이. 이 아이가 추워서 잘 살아줄까요?
어, 뿌리가 내릴지 안, 안 내릴지 제가 시험 좀 해보려고요. 추울 때 시월 삽목, 아, 구월 달에도 삽목은 하긴 하더라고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살아주면 음, 좋겠죠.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여기 정리를 하느라고요. 화분을 들다가 허리를 잠깐 삐끗했어요. 그래갖고 지금까지도 어, 물리치료 받으면서 제가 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 목마가라도 들여놔야 되는데 이 아이가 잎은 이렇게 싱싱하잖아요. 보시다시피. 근데 꽃이 꽃몽오리가 왜 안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아, 영양, 영양제도 제가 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좋은 영양제를 좀 줘볼까 합니다. 음. 여기 쥐손이가 꽃이 참 귀엽네요. 이렇게. 아, 귀여워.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저희 집 천리향. 천리향이 제가 봄에 좀 수형을 잡느라고 좀 잘라줬는데요. 음, 지금 또 이렇게 삐죽삐죽 키가 컸어요. 키가 크면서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 향을 맡아볼까요? 음, 향이 있긴 한데 이 아이가 이 상태에서 겨울을 나죠. 꽃불이 있는 상태에서 겨울을 나고, 그리고 다시 봄 되면 이 아이가 활짝 펴줍니다. 활짝 피면서 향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향이 아파트를 들어서면 저기 끝에서부터 향이 어, 진해서 향을 맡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지나가면서 어머, 이 향이 뭐지? 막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바로 천리향 꽃향기랍니다. 이 아이도 아주 작은 아이를 제가 데려다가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 이렇게 아래 보시면 네, 이렇게 목대가 두 개이긴 한데 외목대처럼 제가 이렇게 키웠답니다. 해마다 가지치기를 해주고요.
아, 그리고 남천, 남천 열매가 이렇게 맺었네요. 남천 이 아이도 사천 원짜리인가 제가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나 컸습니다. 이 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이렇게나, 이렇게나 많이 크면서 때만 되면 열매를 이렇게 맺고 있죠. <clears throat> 제가 감기가 온 지 한 이 주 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안 낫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음, 다알리아. 여름 내내 다알리아 꽃이 안 피던 요 자리에 지금 피기 시작했답니다. 아, 예뻐. 너무 예쁘죠? 저쪽 뒤에는 이 다알리아가 지금 엄청 많은데 여긴 지금 이제 피고 있어요. 그리고 국화, 국화도 지금 피기 시작했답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들. 제가 삽목을 해서 뿌리를 나, 내린 아이들을, 아, 저쪽 뒤에서 내린 아이들을 여기다가 심었거든요. 뿌리를 내려서 옮겼는데 이렇게 꽃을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랑 섞였었나 봐요. 아, 예쁘다. 역시 가을엔 국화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국화가 너무 예뻐요. 어, 예뻐. 한여름에 수난을 겪은 저희들, 저희 집 바위솔, 예, 심었던 곳입니다. 여기 많은 아이들이 있었는데 지금 다 가고 없어요. 이렇게 살아남은 아이들이 여기 몇 개 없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 뒤에 좀 있고요. 여기 뒤에 좀 있고, 요 빈 공간은 지금 아이들을 다 보냈답니다. 해마다 아, 바위솔에, 바위솔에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아서요. 지금은 아직 못 심고 있답니다. 매번 폭염과 장마로 많이 죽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여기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는 이렇게 건재하게 살고 있고요. 음, 이쁘다. 이 아이들도 가을 되니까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음, 예뻐 예뻐. 국화야, 너희들 너무 예쁘다.
네, 오늘은 어, 은아의 정원에서 네, 오늘도 영상 찍어 봤습니다. 여러분, 이 가을철 오늘이 마지막 날이죠. 시월. 오늘 즐겁게 지내시고요. 아, 다음 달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은아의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